안녕하세요. 아이롱펌을 사랑해서 행복한 이재영의 삐삐처럼입니다. 먼저 저의 유튜브를 시청해 주시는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원장님들께서 아이롱펌을 관심 가져주시고 시청해 주시고 그러므로 제가 많은 공부가 됩니다. 부족하나마 제가 알고 있는 부분들을 전달드리고 싶고요. 음, 유튜브 보시고 전화도 주시고 카톡도 주시고 댓글도 달아주시는데요. 제가 일도 하고 뭐 두루두루 할 일이 있다 보니 음, 개개인적으로 댓글을 이, 답변을 드리지 못하는 점 죄송합니다. 원장님께서 이렇게 어 제가 유튜브를 계속 아이롱펌에 관련돼서 계속 올려드릴 건데요. 이렇게 자꾸 보시다 보면 아는 만큼 보이고 본 만큼 알게 된다. 자꾸 시청하다가 보시면 어, 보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원장님들의 열정에 제가 더 아이롱펌을 집중하게 되었습니다. 오래전, 오래전 경영 세미나에서 제가 이렇게 어, 경영자 과정은 조금 다녔는데요. 그 다닌 많은 교육들 중에 제 머릿속에 하나 남는 단어는 차별화입니다. 저는 그 차별화된 미용실을 하고 싶었는데 그게 아이롱펌이었습니다. 우리 원장님들께서도 소형 미용실, 저처럼 일 인 미용실에서 음, 성공할 수 있는, 일을 즐길 수 있는 그런 게 아이롱펌이지 않나 생각을 해봅니다. 아이롱펌을 하게 되면 일이 재밌어지고요. 자부심도 생기고요. 저의 하루를 즐길 수 있습니다. 일터가 놀이터가 될 수 있습니다. 지금도 많이 부족하지만 어제보다는 오늘이 낫고 오늘보다는 내일이 더 좋아질 것입니다. 노력을 한다면은요. 저는 현재 원장님들 덕분에 아이롱펌을 더 즐기게 됐고요. 앞으로도 더 사랑하게 될 것 같습니다. 우리 모두가, 우리 아이롱펌을 사랑하시는 우리 원장님들 모두가 더 조금씩 조금만 더 노력해서 일터가 놀이, 놀이터가 될 수 있는 그런 하루하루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일일이 제가 댓글 이 공감해드리지 못하는 거 양해해 주시고요. 복 많이 받으세요. 감사합니다. 제가 참 좋아하는 글귀입니다. 나는 날마다 모든 면에서 조금씩 좋아지고 있다. 모든 면에서 조금씩 좋아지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날마다 모든 면에서 조금씩 조금씩 좋아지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미용사 이재영이었습니다.
보면 안 된다. 그리고 여기에 모량 감소가 되게 중요해요. 커트 한번 해볼게요.